어려운 게 어딨어 이 새끼야. 오케이.
오, 에, 오, 잘 왔다, 잘 왔다.
그럼 어려운 게 어딨어.
<laughs> 그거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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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 어.
아, 잠깐만. 시소. 아, 시소 또 쉽지.
아이, 모르겠다. 금방 가야겠다.
나도 직진한다 무조건. 애들 놀아주는 것도 질렸어 이제. 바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간 다음에 애들이 있는 방향으로 이렇게 올라가서 다시 이쪽으로 가면은 애들이 절로 다 떨어지니까 나는 이쪽으로 악착같이 이렇게 올라가서 점프해서 오케이 통과, 포인트 통과하고 다시 여기서 점프해서 애들 안돼 이렇게 점프하고 다시 악착같이 이렇게 살아나려고 이렇게 다시 리셋.
여기로 반대로 가서
좋은 방법이 애들이 이렇게 올라오니까 아 그거 안 좋은 방법인데 애들한테 이렇게 설명해주고 일로 올라가는 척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올라가서 점프하고 이렇게 위로 같이 다 같이 이렇게 등산해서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를 딱 타고 저 보라 색깔 아무도 안 보이는 것을 딱 탄 다음에 바로 노란 색깔로 가기 전에 파란 색깔로 이렇게 가서 점프를 하고 보라 색깔이 올라갈랑 말랑 하니까 다시 점프를 해서 이렇게 떨어지면은 안 되는 건데 바로 파란 색깔 하고 태우 말 안 들리고 파란 색깔로 간 다음에 노란 색깔로 떨어지면 다시 점프해서 <clears throat> 노란 색깔로 가고 앞에 애들 많으니까 이렇게 보라 색깔로 간다.
노란색으로 가. 3등이다, 3등. 아이씨. <laughs> 야, 앞에 애들 존나 많아. 빨리 가야 돼. <laughs> 이 새끼 또 탈락하겠네, 씨.
오케이 여기 평평해 평평해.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이걸 노린 거지만 이렇게 가서 바로 이렇게 간 다음에 노란 색깔 잘 들어가 하고 보라 색깔 딱 한 다음에 이제 왔지만 늦은 게 저기 뭐야?
저거 타야 돼, 저거 타야 돼. 넌 저거라도 해야 돼. 아이, 그 망치 타야 돼, 너는.
아 이거?
시간 없어.
아!
아, 씨발.
<laughs>
잘 타봐, 점프해서. 멀리 날아가야 된다고. 정말 안 되겠네.
아 네가 망치로 유도해가지고 망쳤잖아.
아. <laughs> 야, 되게.
<laughs> 이거 너 때문이야 이거는.
<laughs> 야.
괜히 망치로 가라서 일을 망쳐? 이건 뭐야?
너 떡 있어봐.
너무 가둬놨는데? 아 이거 관전만 하네 이거. 아씨. 아, 점점 떨어지는구나.
와, 이거 뭔데?
바닥 점점 떨어진다.
아, 씨! 야, 형다 기다릴까? 빨리 끝났다. 안 그랬으면은 나 지금 우승했어.
아니 하루 종일 기다리기만 하는 것 같아.
이 새끼 말만 번지르르 하고, 씨. 시도 족밥이자고, 씨. 또 꼴등에 있네, 씨.
아 시소 얼어졌네. 아 또 이거야. 아 나 씨. 아 나 정글 싫어해. 아 나 정글 롤에서도 정글 안 하고 나 그린헬도 싫어하고 다 정글 싫어 그냥.
<laughs> 바운스는 좋아하잖아.
정글의 법칙도 안 봐 그냥. 바운스는 좋아하지. <laughs>
<laughs>
이거를 한 번에 못 가면은 문제가 있는 거지.
이거
어? 한 번에 가서 점프를 하고 오케이 이거 어? 방금 느낌이 좀 좋았어. 이 느낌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또 여기냐? 마의 구간.
아,
아니 여기서 왜 못 올라가는 거야 도대체. 극복하란 말이야. 오케이 극복하란 말이야. 그렇지 극복했어.
아, 들어왔다, 씨.
들어왔어.
극복했어?
극복했어 극복했어. 야,
너 뭐 타고 있는 거야, 이 새끼야? 그냥 왼쪽으로 가, 씨. 왼쪽, 오른쪽으로 가. 그냥 그거 존나 어려워.
어려운 게 어딨어 이 새끼야.
오케이.
오, 에, 오, 잘 왔다, 잘 왔다.
그럼 어려운 게 어딨어.
<laughs> 그거 밑에, 밑에, 밑에 밟아. 어.
아, 잠깐만!
아!
야, 극복했다, 야. 정글 이제 좋아.
이
<laughs> 정글에 좋고, 롤 정글 좋고.
새끼들 아직도 이거 못 올라가고 있네, 이 새끼들.
아이, 저거 쉽지, 저거.
아이,
아이, 이 새끼들 아직 멀었네, 저거, 이 새끼들 이거.
아이.
되겠니, 그게? 아유. 이거 전판에 나 같은데? 거기서 섣불리 하면 안 되지, 이거. 아유.
어, 이 새끼 일반에?
첫 바다로 누워. 이렇게 가서 아무도 안 따라, 아! 아무도 안 따라오는데 이걸 못 가면 어떡하니.
아, 씨.
자, 오히려 이게 추진력을 얻게 해주니까, 아니, 글로 말고. 아니, 글로 말고. 아! 머리를 써서, 오케이. 안 돼? 머리, 아이고. 열어줘. 열어달란 말이야.
어, 씨발.
아, 문 좀 열어줘! 오케이. 야, 잠깐만요.
야, 8명 남았다, <laughs> 8명 남았다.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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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올라가야 돼, 빨리 올라가야 돼.
잠깐만요. 야! 형들! 잠깐만요. 아!
야이, 씨.
또 관전하게 생겼네, 이거. 아, 나 게임 하는 걸 보여줘야 되는데 관전만 하는 걸 보여주지. 아, 나 진짜.
<laughs> 잘 부탁한다.
잘 부탁할 사람도 없네, 나는, 씨. 우와! 우와! 아!
어, 아!
<laughs>
아, 1등 한번 해야 되는데. 나보다도 형돈이가 1등 해야 되는데.
아씨. 뭐야, 뭐, 씨, 우주로 빨려 들어갔어?
아, <laughs> 싱크대, 싱크대.
싱크홀로 빨려 들어간 줄.
예.
그래서 싱크댄가? 이건 진짜 쉬워.
쉬워, 쉬워.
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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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프.
씨발.
점프해서 다시 피하고 점프하고.
아!
아, 네. 야, 여기서 떨어지면은 갑자기 시리아가 왜 나왔죠? 시리아.
딸기 뭐야, 씨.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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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 아, 바로 왔어. 들어왔다. 태우, 아직 못 들어왔어? 아니, 태우야. 아니, 왜 아직도 못 들어왔어? 아, 태우야. 아, 태우야, 언제 들어올 거야? 5, 4, 3, 2, 1.
들어왔다.
와, 이 새끼 버저비터였네?
야, 이게 유튜브 각이야. 이번 판은 우승이다. 이렇게까지 들어왔으면 이거 우승해야 돼.
내가 그렇게 들어와봤는데 바로 탈락하더라, 여기서. 아, 나 이거 한 번도 안 해봤어.
이거 코뿔소 존나 딸려와.
피하기만 하면 돼, 그냥?
아, 코뿔소만 피하면 돼.
벌써 피하기 쉽지. 뭐, 이거 세 마리? 아, 세 마리면 충분히 피할 수 있어. 잠깐만! 이 새끼. 이씨. 야, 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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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니야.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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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거슬리게 하지 말란 말이야.
나처럼 그냥 가운데 짱 박혀 있어, <laughs> 씨발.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야, 짱 박혀 있다가 뒤졌어, 씨. 아, 코뿔소가 바로 눈이랑 마주쳐가지고, 아, 씨.
<laughs>
아니, 코뿔소 이 새끼들 뭐 심리를 파악할 수가 없어. 동물이랑 교감이 이렇게 어렵나? 코뿔소 생소해서 그래. 아, 씨. 나 선인장 지금 얻었거든? 내가 볼 때 앵무새가 이거 행운의 징조였어? 앵무새 맞나 이거? 페리칸인가? <laughs> 뿌리가, 아니, 부리가 페리칸이야.
펠리칸 이거보다 더 크지.
뿌리 보여 이거? 아니, 뿌리래 지금. 부리. 부리가 펠리칸 이런 부리야.
펠리칸은 밑에 부리가 더 크지.
아, 이 새끼 아직 새끼인가 보지.
아래 부리가 더 커. 새끼도 커. 이거 그냥 참새야.
참새라고?
<laughs>
아, 적어도 앵무새야. 이 새끼 펭귄인가?
아까 펭귄 많이 잡긴 했는데.
<laughs>
우리 들어왔어요.
동의합니다.
이야, 4명. 이야. 아, 이 친구들 어떻게.
이거 이제 먼저 떨어지면은 <laughs> 관전하고 있어야 돼.
은성아, 일단 우리 거 보고 관전하라는 소리야.
어.